팔십사 번 다음 중에 소형 경량으로 설치 면적이 적고 효율이 좋음으로써 가장 많이 사용되는 냉각탑 종류는 어느 것이냐 이렇게. 요거는 이제 대향류죠. 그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팔십사 번에는 뭐야? 대향류. 여기에서 보게 되면 대향류식 냉각탑이 열교환 효과가 제일 크다 그랬죠. 여러분 대향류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는 counter flow type. Counter flow type으로서 얘는 우리가 대향류. 여기에서 이게에서 이렇게 요거는 이제 반대로 다 흘려보내는 거예요. 반대로. 이게 이제 공기가 이렇게 되게 되면 여기에서 물은 이렇게 반대로다가 흘려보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만약에 우리가 티 원이다. 그러면 여기서 티 투다. 출구 온도가 티 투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서 물의 입구 온도와 물의 출구 온도 티 더블유 투 이렇게 되죠. 반대 방향으로 흘려서 열교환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요 입구 요것이 우리가 이제 델타 원이다 이렇게 보고 요거를 출구에서의 온도차를 델타 투로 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나오게 되면 뭐가 나와? 열교환기에서는 우리가 엘엠티디 대수평균 온도차는 우리가 logarithmic mean temperature difference에서 대수평균 온도차는 로그 델타 투분의 델타 원, 델타 원 마이너스 델타 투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온도를 갖다가 구한 다음에 대수평균 온도차를 구한 다음에 우리가 어, 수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는데 여기에서 이 온도차가 대기 여기에 대향류라든가 직교류 타입, 직교류 타입은 이제 우리가 이러 이거죠. 이거 이렇게 크로스 타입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평행류가 있죠. 세 가지. 여기서 얘가 온도차가 제일 크기 때문에 전열 효과가 제일 좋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외워주시고 이 번을 답으로 해야 된다. 요거를 counter flow type을 대향류 서로 반대로다가 이렇게 우리가 유체를 물을 이동시키면서 열교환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방식을 대향류라고 하고, 요거는 답을 외워주시면 됩니다.